지금 자동차 딜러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18년차 자동차 영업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제가 1,900까지.
자, 조매 꾸!
고!
아, 네. 18년차 딜러에게 있는 생생한 직업 탐색입니다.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한 대 차 팔면 얼마나 나요? 이거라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네. 어떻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제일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이고요.
네.
반대로 저희는 이제 말씀드리는 게 한 대 팔았을 때 얼마 남느냐가 이제 질문을 주시면 저희는 어떻게 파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답변을 드립니다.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이제 지인한테 혹은 부모님한테 차를 판다.
네.
네, 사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그럴 때는 한 대를 팔아도 비싼 차를 사시더라도 제가 많이 남기면 안 되겠죠. 네, 도덕적으로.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비싼 차를 팔아도 얼마 안 남거나 거의 안 남거나 하고요.
네. 음,
반대로 또 어떤 분들은 구매를 하실 때 뭐 크게 알아보시지도 않고 혹은 뭐 영업사원 너도 먹고 살아야지 하면서 그냥 쿨하게 예, 적당한 선에서 잘 뭐 구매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네. 네.
그런 경우는 이제 좀 많이 남거나 하죠.
음, 네.
네.
이게 그러니까 뭐 또 수입차와 또 국산차도 다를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수입차 같은 경우는 흔히 말해서 이제 딜러라는 표현을 좀 많이 쓰고요.
네.
국산차 같은 경우는 영업사원 혹은 카마스터라는 이제 명칭을 좀 많이 쓰죠.
아,
이유는 수입차는 견적을 받으러 다니면 다섯 군데 받으면 다섯 군데가 똑같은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으실 겁니다.
오.
네, 왜냐면 딜러사별로 또 전시장별로 거기서도 또 뭐 지점장님의 그런 재량별로 견적이 다 다릅니다.
음, 음.
하지만 국산차는 큰 브랜드, 기아면 기아, 현대면 현대가 그걸 모든 걸 관장하고 있기 때문에 1원 하나 다르지를 않습니다.
아, 또 그런 차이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가장 많이 나는 차를 팔고 벌어봤다. 이 액수 대략적으로라도 좀 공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수입차 있을 때 그때 캐딜락에서 한 달에 제가 1,900까지 이제 찍어봤었습니다.
아, 한 달에 1,900.
네, 맞습니다.
야, 그게 혹시 차가 한 대는 아닐 거고.
아니었어요.
네.
그때가 차가 13대 정도 나갔을 때입니다.
아, 근데 한 달에 13대를 판매를 성공시킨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반대로 17대 나간 달도 있었는데 오히려 순수익은 적었죠.
어,
하지만 이제 많이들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 1,900이 제가 이제 쉽게 말하면 제 모든 소득이 아니고요.
네. 음,
흔히 말하는 이제 뭐 썬팅 같은 거를 해드리고 수입차 있을 때 해드리다 보면 그런 부분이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안 돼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 썬팅, 뭐 이런 기타 등등의 것들을 당연히 해드려야 된다 보니 그런 걸 제하고 나면 실제로 거기서 한 가져가는 거는 한 5, 60% 정도라고 보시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네. 음, 네. 자기소개가 늦었네요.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18년째 자동차 영업을 이어오고 있는 김대우입니다. 브랜드는 이제 좀 많이 좀 거쳐왔고요. 시작은 폭스바겐 때부터 시작해서 아우디, BMW, 벤츠, 그리고 뭐 캐딜락과 푸조까지 있다가 현재는 국산차 기아 자동차에 몸담고 있습니다.
와, 진짜 엄청나게 많은 곳을 <laughs> 다니셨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애착이 가거나 좀 이곳에서는 다시 근무하고 싶다 이런 것도 있나요?
저한테는 뭐 여러 가지 뭐 이유 때문에일 수 있지만 일단은 뭐 전국 1등이라는 타이틀을 달아줬던 캐딜락이 예,
아, 전국 1등. 와, 아니, 이게 말이 전국 1등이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그것도 입사 6개월 만에 전국 1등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6개월 됐을 때는 전국 그 해는 2등이었고요.
아, 전국 2등.
네, 그 다음에 전국 1등을 하였습니다.
와, 엄청나네요. <laughs> 아니, 갑자기 궁금한 게 전국 1등 딜러의 그 비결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 1등까지 갔는지.
물론 뭐 모든 영업사원들 다 열심히 합니다.
네.
성실하고요. 다만 이제 제가 그 전에 있었던 이제 독일 3사 같은 경우는 워낙 역사가 좀 오래됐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배워왔던 영업 그 노하우들을 캐딜락 같은 경우는 그런 시스템이 잘 안 돼 있는 상태여서 그걸 이제 접목을 시켜서 그리고 고객들한테 감동을 줘서 그런지 몰라도 고객님들이 계속 흔히 말하는 알라코 알라타 보니까 소개권이 계속 이루어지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이분 괜찮다, 이분 괜찮다. 이렇게 입소문이 나가지고, 야, 아무튼 정말 대단하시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볼 건데요.
네네.
네, 일단 방금 딜러의 최고 영업 기밀. 아까 1등, 2등뿐만 아니라 본인만의 철학이 있을 것 같아요. 딜러 영업사원 하시면서 고객들을 어떻게 상대해야겠다 등등 차에 관한 본인만의 철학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일단은 뭐 누구나 처음에 자동차 딜러를 꿈꾸시는 거나 아니면 몸담으시면 다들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만, 예, 막상 이제 딱 처하면은 어디 가서 차 팔지?
네. 아, 그쵸.
이게 이제 첫 번째 question mark입니다.
맞아요. 네.
그런데 이제 시작을 하다 보면 고객이 이제 생기게 되고 실제로 출고도 하고 또 가망 고객도 생기고 그 고객님들이 저한테 이제 차까지 구매를 해주시고 그 고객들이 또 만족을 해서 지인, 가족분들한테 또 소개를 해주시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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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게 이제 계속 연결이 되려면 예, 계속 쇠사슬처럼 연결돼 있어야 됩니다.
아, 그게 벌써 18년 차.
그래야지 끊이지가 않겠죠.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영업 지금 사원으로 하고 계시니까 명절이나 경조사나 이런 것도 다 막 챙기시나요?
보통 뭐 명절 경조사까지는 저희가 챙긴다는 거는 보통 뭐 문자라든지 아니면 제 마음속에 그리고 고객하고 실제로 1년에 몇 번씩 통화하고 안부 묻고 지내는 고객님들하고는 자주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그 외에는 기본적으로 뭐 문자 드린다든지 아니면 겨울철에 안전운전 하시라고 장마철 안전운전 그런 거를 계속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꾸준하게 인연을 이어가는 것도 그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딜러 또 영업사원이 되기 위한 조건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옆에서 보니까 아, 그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굉장히 훈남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아닙니다.
네, 정말 깔끔하시면서 외모도 빛이 나는데 제가 듣기로는 별명이 바비킴이라고 들었거든요.
제가 원래는 콧수염을 좀 기르고 다니는 걸 좋아했는데 콧수염 기르면 바비킴 닮았다는 얘기를 좀 많이 종종 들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뭐 바비킴이란 별명을 좀 애칭같이 쓰고 있고요.
네. 딜러가 되기 위해서 이런 자질이 좀 필요하다 이런 게 있을까요?
뭐 꼭 있어야 되는 영업사원의 조건 같은 건 없습니다만 있으면은 확실하게 유리한 점은 몇 가지가 있어요.
아, 뭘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기본적이겠지만 누구나 이제 성실하시면 더 좋고, 네, 두 번째로는 좀 셈이 빠르고.
성실함. 아, 이게 혹시 수학이나 산수 이런 관계가 있나요?
맞습니다. 수학, 지금 뭐 수학이라고 하시지만 거의 산수 정도면 충분하실 정도로, 네, 좀 이제 흔히 말하는 계산이 좀 머릿속에서 빨리빨리 잘 돌아가는, 네, 그러면은 상당히 유리할 수 있고요.
어, 산수. 셈이 빠리빠리 해가지고, 네. 네. 아무래도 돈 큰 금액이 왔다 갔다 하는 거다 보니까 세금 부분도 있을 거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좀 이제 저희 영업사원이 어떤 친구들은 이제 좀 이렇게 고객님한테 오픈해야 될 부분을 굳이 오픈 안 하고 가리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거짓말은 아닌데, 예, 오픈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냥 너무 뭐 말 안 하면 넘어갈 수 있겠지 하고 오픈 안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네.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매도 먼저 맞자 스타일이라서, 네, 말씀드립니다.
아, 그냥 모든 걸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고.
차가 늦게 되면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늦어졌다. 뭐 제가 늦게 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회사의 사정과 이런 거를 전후 사정을 말씀을 드리고, 예, 양해를 구하고 그런 좀 솔직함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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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그런 게 있네요.
네.
그리고 영업사원으로서 장점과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출퇴근 시간이라든지 휴가라든지 복지, 근무 어떤가요?
일단 뭐 수입차냐 국산차냐에 따라서 상당히 좀 많이가 차이가 납니다.
아, 그래요?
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수입차나 아니면 국산차에서도 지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연봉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반 직장 똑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물론 4대 보험이 되고, 그리고 4대 보험이 되다 보니까 출근과 퇴근이 정시 퇴근이고, 네, 일정합니다.
오, 네. 일정하네요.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뭐 당연히 4대 보험이 되다 보니까 대출 같은 경우도 좀 괜찮고요.
네.
회사가 워낙 대기업들이 대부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네.
근데 저 이제 대리점에서 근무하는 저 같은 국산차 직원들은 대부분 약간 느낌적으로 보시면 프리랜서입니다.
아, 자유롭게.
네, 그러다 보니까 맞습니다.
그럼 자기가 하는 만큼? 아,
뭐 모든 전국에 있는 분들 다 똑같겠지만 하다못해 다음 달 제 월급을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이게 굉장히 불안정하지만 성과도 지향주의이기도 하고, 아, 이게 장단점이 극명하네요.
<laughs> 맞습니다. 장단점이 다르죠.
아, 어떠신가요? 개인적으로는 안정형과 이게 성과 지향주의 뭘 더 선호하실까요?
어, 뭐 이건 제 결론입니다. 제 결론이지만 많이 파는 사람한테는 이제 성과 위주가 낫습니다.
네. 어,
예, 근데 적게 파는 사람들은 기본급이 나오는 게, 예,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더 낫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아, 그럼 영업사원의 단점, 뭐 이런 건 뭐가 있을까요?
영업사원의 단점은 일단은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 예, 스트레스를 좀 받긴 하는데 그거를 뭐 쿨하게 털어낼 수 있는 뭐 분들이 대부분 좀 오래 하시는 편입니다.
어, 네. 그렇죠. 아, 악성 민원이나 뭐 어딜 가나 뭐 마찬가지겠죠.
맞습니다.
예.
뭐 부득이하게 고객한테 진짜 뭐 뉴스 보면 뺨도 맞으신 분들도 받고 뭐 욕 먹는 것도 많고, 예, 고객하고 뭐 트러블 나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 네. 음, 네. 반면에 최고의 장점은 뭘까요?
최고의 장점은 영업이란 게 뭐 아시겠지만 영업에서 가장 장점은 하는 만큼 번다죠.
아, <laughs> 아, 이거는 정말 적성이 좀 잘 맞아야겠네요.
<laughs> 맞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있어가지고 두렵지 않고 잘 할 수 있는, 아, 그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겠네요.
네네. 그렇죠.
아, 근데 18년 차라고 하시니까 지금까지 해온 걸로 봐서는 잘 맞으시나 봐요.
저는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와이프한테도 얘기했지만 다시 태어나도 아마 자동차 영업을 했을 것 같다 합니다.
네. 아, 진짜요? 와, 대단한 직업 정신이네요. <laughs> 와, 그런데 사실은 다음 질문은 바로 허위 딜러, 침수차, 이런 경우 있거든요.
네네.
침수차를 판다, 그리고 또 허위 딜러를 어떻게 고르냐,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네네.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저는 이제 신차다 보니까 중고차에 대해서 뭐 깊숙이까지는 모르지만 일단 그렇게 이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흔히 말해서 완전히 만들어진 짜고 친 판이기 때문에 거의 저희 같은 신차 직원이라고 저희가 밝혀도 저희한테 사기를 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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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정말 아주 무서운 곳이네요.
네, 그래서 요새 유행하고 있는 뭐 지입 사기, 네, 그리고 택배차 아니면 수출 사기로 실제로 제 고객님도 최근에 이제 뭐 지입 그 용역 알선으로 해서 예, 그 트럭을 구매하셨는데 그걸 구매 못하게 하고 자기네 걸로 판매를 하려고 하다가 결국에 고객님이 그걸 미리 캐치를 하시고 최종적으로 거기 안 가시게 이제 막아지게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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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참. 와, 참 <laughs> 세상에 정말 다양한 사건과 사고가 있는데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혹시 예방하는 팁이 있을까요?
일단은 세상에는 뭐 물론 좋은 매물을 보시려고 많이들 다니시겠지만 세상에 싸고 좋은 차는 없다는 게 대부분의 자동차를 하는 사람들의 결론이에요.
네. 네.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면 비싼 만큼의 이유가 있는 겁니다.
네.
네, 뭐 키로수가 적던 사고가 없던 하는 거고, 가격이 현저하게 시세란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시세 대비 낮다는 거는 분명히 뭔가 과거에 이력이 있거나 아니면 그걸로 미끼를 삼아서 다른 차로 돌려서 팔든 아니면 이걸로 다른 할부를 뭐 발생시키려고 하든 그런 이제 술수가 좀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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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맞아요.
다음은 지금 딜러가 과연 추천하는 자동차는 뭘까? 이 질문인데요.
네네.
외제차가 있고 또 국산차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과연 영업사원 딜러님은 어떤 차를 선호하실까 좀 궁금하거든요.
뭐 이거는 주관적인 게 좀 들어갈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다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전국에 있는 영업사원들이 이걸 보고 왜 우리 차는 얘기 안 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좀 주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수입차에서는 보통 이제 입문 브랜드라고 하는 게 폭스바겐이 좀 대중적입니다.
음,
예, 판매 대수도 많고 역사도 있는 브랜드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올라가시는데 폭스바겐에서는 티구안이 상당히 좀 완성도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많이 팔린다는 게 그만큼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가격, 디자인, 성능, 예, 그리고 기능들에서 이제 고객들한테 높은 접수를 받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폭스바겐에서는 티구안, 그리고 BMW에서는 보통 3 시리즈, 5 시리즈, 네, 그리고 벤츠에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최고라고 하는 S클래스까지 그 정도가 수입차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많이들 찾으시는고요.
네. 네. 네.
전에는 이제 아우디도 있었는데 아우디는 요즘 조금 많이 조금 떨어진 상태고 그 자리를 대체하고 있는 게 현재는 렉서스와 볼보 이 두 개 브랜드가 서로 3위, 4위 싸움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아, 아, 음, 음, 네.
국산차는 일단 현대기아가 뭐 거의 많이 이제 독주하고 있고요.
네.
그 안에서 보통 이렇게 나뉘는 걸 보면은 SUV가 기아 쪽이 상당히 강세입니다. 그래서 기아에서는 셀토스, 스포티지, 소렌토, 카니발, 예, 상당히 좀 강력하죠.
어, 네.
현대에서는 이제 아반떼, 그리고 그랜저, 그리고 기아에서 없는 고급화 브랜드 제네시스까지 해서 세단 쪽이 상당히 좀 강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 영업을 하실 때 고객님들이 찾는 그 연령대별로 이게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성별도 그렇고 연령대별로 어떤 차이가 좀 있나요?
네. 고객님들이 찾으시는 게 보통은 이제 차라는 게 그 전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차를 만들 때 차라는 건 타겟이라는 게 항상 있습니다.
네. 아,
이 차를 만들 때 어느 사이즈, 저희는 이제 A segment, B segment라고 해서 이제 급을 나누고요.
네.
뭐 복싱으로 치면 라이트급 뭐 이런 급이 있죠.
네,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급을 나누고 거기에 맞게 그럼 타겟이 20대면은 혼자 내지 뭐 커플 이렇게 해서 크지 않고 컴팩트하게 그리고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컬러를 입히고요.
네. 음.
이렇게 이제 타겟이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18년 차시니까 초창기 입사하셔가지고 일을 하실 때와 지금의 자동차 시장 어떤 게 좀 체감으로 느껴지나요?
네.
뭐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전에는 흔히 말하는 이제 오프라인 영업에서 지금 온라인 영업으로 많이들 빠졌다고 할까 이제 전환이 되고 있는 찰나 중이고, 그리고 전보다 영업사원 숫자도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네. 아, 음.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실제로도 온라인으로만 판매하는 차종도 있고,
어, 아, 오로지 오프라인에서 안 하고, 아,
네, 맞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혼다 같은 경우도 온라인으로 바뀌었고, 뭐 현대에서는 캐스퍼라는 모델은 온라인으로만 판매하고, 또 뭐 테슬라라는 모델도, 테슬라 같은 경우도 딜러라는 영업사원이라는 직업이 없고, 네, 그냥 뭐 이렇게 안내 직원, 시승 직원 이렇게만 있고 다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게 됐죠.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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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참 이게 많이 변화했네요. 테슬라 같은 경우도 어드바이저라고 해가지고 정말 인터넷에서 쇼핑하듯이 지금 이렇게 많이 변했는데, 와, 이게 참 색다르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신차 구입할 때 꿀팁이 있을까요?
가장 좋은 거는 뭐 어차피 뭐 금액은 동일하다는 전제하에 일단은 많은 분들이 매스컴이나 아니면 주변의 말씀을 듣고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 차를 생각하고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여쭤봅니다. 고객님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시고 이 차는 용도가 무엇이며 1년에 타시는 키로수가 어느 정도신지 그런 걸 물어보시고 고객님에 맞게 맞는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정장을 입혀드리듯이 차도 컨설팅에 맞춤형으로 이제 안내를 드리는데, 주변에서는 야, 무조건 하이브리드 사라더라.
음, 아, 맞춤형으로. 네. 아,
전기차 뭐 지금은 불나니까 무조건 아니야. 뭐 이러신 분들도 많습니다.
<laughs> 어, 그쵸.
네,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저희는 듣고 말씀을 드려서 고객님한테 맞는 차를 좀 안내를 드려야지 무작정 비싼 차, 무작정 큰 차, 네, 를 안내 드리는 거는 제가 봐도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건 이제 굉장히 도덕적인데, 혹시, 고가의 차를 판매를 해야지 영업사원에게 더 많은 이득이 있다거나 이런 건 없을까요?
네네. 물론 뭐 똑같 같은 차에서도 차량 가격이 아래 등급이 있고 윗 등급이 있으면 윗 등급이 뭐 조금이라도 뭐 흔히 말하는 수당이 몇만 원이라도 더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성향을 보이는 직원도 있고.
아, 네. 왜냐면 그 유튜브 이 검색을 해보면, 이 좀 소형차를 사려고 갔다가 이걸 사게 됐어요.
네.
해가지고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맞아요. 맞습니다. 뭐 셀토스 보러 갔다가 쏘렌토 구매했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런 게 너무 많아서 결론적으로는 본인한테 맞는 차, 네, 그걸 사는 게 가장 좋다라는 말씀이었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지금 18년이나 하셨는데 가장 처음에 어떻게 자동차 딜러가 됐는지가 좀 궁금해요.
일단 처음엔 정말 단순했습니다. 대학교 동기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이제 혼다 자동차 2008년도일 겁니다.
네. 네.
그때 당시에 혼다 자동차가 CRV랑 혼다 어코드로 뭐 진짜 차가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줄을 설 때였죠.
아, 엄청난, 네.
예, 독일 차들이 뜨기 전에 그때는 일본 차들이 줄이었기 때문에 그때 그 형이 3개월치 통장에 <laughs> 급여 들어온 걸 보여줬었는데 그거 보고 정말 저 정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그 금액을 보고, 야, 이거 할만하다.
네. 다 1,000만 원대 매달.
아, 매달 월천 이상.
네. 5천 이상.
아, 그리고 18년 전이면 그 액수가, 네, 지금으로 따지면 훨씬, 네,
그래서 그렇죠. 네, 제가 봐도 2천, 그때 당시로 치면 뭐 거의 2천 체감하는 정도, 2천만 원 이상 많이 오겠죠.
네, 그러니까, 와, 혹했겠네요. 그래서 바로 뛰어드신 건가요?
일단은 네, 맞습니다. 근데 일단은 자동차도 좋아했고 또 영업, 네, 그리고 영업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그때 결심을 했는데 영업이란 게 흔히 말하는 영업의 꽃이라고 하는 곳이 세 군데인데 자동차, 보험, 그리고 제약 이 세 개.
아, 원래부터. 네, 네. 어, 아, 영업의 꽃이 세 군데군요.
네, 그게 세 군데인데 맞습니다.
세 군데 중에서 자동차를 선택하셨네요.
일단은 제약 쪽은 제가 뭐 정보가 아예 없고 문외한이라서 제가 그건 모르겠고 보험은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까 저는 물건을 파는 게 차라리 형상화 있는 게 낫지 무형상을 파는 게 되게 더 어렵다고 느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보험은 좀 선입견도 좀 있었고요.
음.
그래서 좋아하는 기계 그리고 자동차를 선택을 했었죠.
와, 그렇게 해서 자동차 영업사원 딜러를 시작하셨는데, 실례되지만 그 전공과는 혹시 연관이 좀 있을까요?
전공은 저는 정보통신 컴퓨터 프로그램 쪽이었고요. <laughs> 전혀 뭐 자동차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전공하고 상관이 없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laughs> 네. 아, 대부분 딜러 영업사원 분들이 전공과 무관하다. 이게 또 굉장히 신기하네요.
맞습니다. 대부분 영업사원들이 뭐 대학 전공을 안 나오신 분들도 많고요. 고등학교에서 바로 이제 생활전선에 뛰어드신 분들도 상당히 많고.
아, 그런데 그 대기업이잖아요. 뭐 현대기아.
네.
이런데 영업사원이 된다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일단은 뭐 국산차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이제 지점에 계신 분들은 이제 현대기아의 정직원입니다.
네. 어,
그분들은 이제 연봉을 받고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고 또 나머지 반은 대리점이라고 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대리점에서는 저희 같은 약간 프리랜서로 일하는 그 대리점의 소장님, 지점장님 소속원으로 일하는 근로계약을 맺고 일하는 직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아, 네. 그리고 아까 지금 외제차를 거의 다 한 바퀴 도셨는데, 요즘 또 많이 말이 나오는 게 카푸어거든요.
네네. 네.
실제로 혹시 좀 경험해 보셨거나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
뭐 많습니다. 저희는 뭐 워낙 다양한 분의 고객들을 만나는데 어, 일단은 좀 뭐 BMW 벤츠 하면은 남성분들이 누구나 한 번쯤 꼭 타보고 싶어하는 브랜드잖아요.
음, 아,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나이대가 있고 하신 분들은 본인의 이제 수준에 맞게 구매를 하시는데 젊으신 분들은 이제 직장은 잡았는데 한 달에 뭐 250만 원 버시고 그리고 월세방을 사시면서 차량 할부로 150, 160 뭐 이렇게 내신 분들도 실제로 있습니다.
음, 어, 네. 어, 아, 할부가.
네.
야, 거의 진짜 그러면 남는 게 없겠네요.
그렇죠. 예. 근데 남는 거를 생각하고 사시는 게 아니고, 예, 지금 내가 보여진, 예, 이런 부분이 나는 보여져 있는 게 중요하다.
아, 보여지는 거에.
예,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젊은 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이, 와, 꽤 많이 또 있나 보네요.
많습니다. 그리고 수입차에서도 실제로 직원들이 뭐 10명이면 그 중에 한 40% 정도는 아마도 판매가 부진하거나 힘들어서 마이너스 통장으로 근근히 사는 직원들도 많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게 상당히 힘든 현실이 녹록지 않네요.
맞습니다.
진짜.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뭐 신입사원이 들어오거나 수입차 있을 때 팀장한테 신입사원 들어오면 일단 우리 차 그때 당시에 뭐 예를 들어 벤츠다 BM이다 그러면 우리 거 차 직원가로 3년간 안 사겠다고 나랑 일단 약속 좀 하자 합니다.
네. 아, 아, 왜냐면 내가 항상 이런 고급차, 약간 가격이 나가는 이런 차를 판매하고 있는데 약간 현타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대부분 1년 안에 삽니다. 맞아요.
네, 일을 하다 보면.
그렇죠.
결국엔 그래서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는 직원가 그런 혜택도 있는데 결국 그래서 많이 구매를 하게 되는군요.
네네. 대부분이 제 말을 안 듣고 1년 안에 거의 95% 샀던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요.
네.
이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네. 그래서 그걸 낼 수 있는 형편이 되고 잘 성공하는 케이스도 있지만 또 그게 발목을 잡아서 예, 형편이 힘들어지면 또 차를 팔게 되고 할부로 못 갚고 뭐 이래서 실제로 퇴사하는 직원들도 많이 봤고요.
그죠? 네. 아, 아, 야, 또 영업사원 딜러를 하면서도 그런 고충이 있네요.
네.
야, 이건 쉽게 말해서 그 귀금속, 그 럭셔리 브랜드에서 일하는 그런 분들과 약간 심정이 비슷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또 그런 고충은 또 처음 들었네요.
네네.
그러면 지금 여러 가지 18년 수많은 사람들을 많이 응대해 보셨는데 가장 보람된 순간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일단 고객님이 원래 생각하셨던 차랑 다르게 제가 제안을 드려서 구매하시고, 근데 또 구매 실제로 인도까지 갔는데 지금 뭐 코로나 이후로는 차가 오래 걸리는 차는 뭐 1년, 1년 반도 기다렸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런 이제 근데 그걸 기다릴 수 없는 상황에 고객님들도 계십니다. 뭐 폐차를 하거나 사고가 나셨거나.
어,
그런데 그 차를 제가 좀 빨리 구해드렸을 때, 뭐 전시차라든지 아니면 할인 차량 그런 거를 이제 구해드려서 차를 빨리 받으시고 엄청 만족해 하실 때 정말 뿌듯함을 많이 느낍니다.
아, 네. 음, 아, 필요로 하는 것을 제공해 줬을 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고객에게 맞는, 그 상황에 맞는 차를 제공해 줬을 때, 그때 또 보람을 또 많이 느끼셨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딜러를 꿈꾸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고서도, 아, 영업사원, 이 전국 1위를 한, 전국 2위를 했던, 아, 나도 저런 영업사원이 되어봐야겠다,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조언을 좀 해주고 싶나요?
대부분 뭐 남성분들이 좀 많으실 거고요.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젊은 남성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약간 느낌이 여자 스튜어디스 느낌?
네. 네.
그런 쪽으로 약간, 왜냐면 멋지게 정장 차려입고 수입차 끌고 다니고 하기 때문에 다 돈 많이 번다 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아, 음,
실제로 제 친동생, 남동생이 있는데 제 친동생도 그렇게 해서 제가 제 또 소개로 아우디도 들어와서 영업을 했는데 스트레스 너무 받고 1년 반 만에 그만뒀습니다.
네. 아, 네.
네, 이게 맞아요.
아, 안 맞으면, 네.
적성에 맞는 거는 물론 해봐야지 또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사람 만나는 걸 좀 두려워하지 않는 성격인 게 좋고요.
음, 네.
네, 그러면서도 또 이제 너무 환상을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안에서도 실제로 절반 가까이는 상당히 힘들다.
음, 네. 아, 역시 이 사회는 현실입니다, 현실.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본인이 하는 만큼 실력을 또 보여줘야지만 혜택을 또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세상에 만만한 건 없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잘 들었고요. 그러면 앞으로의 그 미래 전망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지금 18년 동안에 수많은 변화를 직접 경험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 AI다 뭐다, 뭐 전기차다 정말 많은 변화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 영업사원 딜러의 지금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딜러라는 분 자체가 아예 없어질 수는 없습니다.
음,
이유는 일단 다른 나라보다는 학연, 지연, 혈연이 상당히 강한 나라고요. 대신 지금보다 점점 안 좋아진다? 이제 영업사원의 숫자가 줄어드는 거는 뭐 기정화된 사실이고요.
네.
앞으로는 아마 온라인 판매 혹은 정말로 나중에는 자판기, 키오스크 놓고, 네.
아, 자동차를 그냥 <laughs> 쭉 가고.
네, 그래서 뭐 내가 관심 있게 보다가 도저히 뭐 상담을 받고 싶을 때 키오스크로 눌러서 직원 호출을 해서 상담을 받는, 아마 그렇게 지금 뭐 시스템화 구축해 나가고 있는 브랜드도 있고 이미 몇 년도부터 그렇게 하겠다고 나온 뭐 선포한 브랜드도 있고요.
아, 네. 네.
차량은 뭐 아시겠지만 전동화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 사이에 지금 이제 내연기관과 전기의 혼합으로 쓰고 있는 하이브리드를 많이들 선호하시는데 먼 미래로 봤을 때는 전기차가 결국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게 참 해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수소차도 있고 전기차도 있고 뭐 친환경 해가지고 말이 많은데 실제로 아직까지 국내에서 지금 영업사원으로 하시면서 느끼는 인기 뭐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현재는 뭐 압도적으로 하이브리드가 1위입니다.
네.
다만 이제 지금 현재 디젤 같은 경우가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어,
디젤은 다른 이유 없습니다. 사실 뭐 디젤이 천대를 받을 이유는 없지만 딱 하나 이제 환경적으로 친환경하고 반대되는 성향을 갖고 있는 물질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디젤 차들이 많이 소외를 받고 하는 상황이고, 대부분 내연기관은 이제 현재는 가솔린 아니면 하이브리드 이렇게 가고, 이제 나중 되면 몇 년, 향후 몇 년 뒤에는 이제 전기로 더 많이 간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음. 네. 그리고 좀 이야기를 제가 쭉 들어보니까 이 영업사원이란 게, 야, 그러니까 계속 꼬리표처럼 따라다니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리고 차라는 게 굉장히 고가의 그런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거짓말을 하거나 약간 그러면 아, 그거 너무 찝찝하고 생각나고 그래가지고 아, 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결국에 이렇게 이제 출연하시고 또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 자체가 그동안에 <laughs> 많은 고객들에게 <laughs> 부끄러움 없이 나는 <laughs> 했다는 거, 그게 또 있지 않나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네. 네네.
본인만의 장점 뭐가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 뭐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고객들한테 많은 것들을 좀 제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많이 얘기하기보다는 고객의 말을 좀 경청해서 상황과 어울리는 차를 좀 안내를 드리고, 예, 그쪽으로 굳이 더 비싼 돈 내시고 가실 필요 없이 이 상황이 요 차면은 더 적당하실 것 같습니다.
네. 아,
차라리 그 금액을 세이브하셔서 그 몇 년 동안의 기름값을 차라리 쓰시던지 하고 이렇게 제안을 좀 드리고요.
아, 아,
또 혜택 있는 차들이 또 있습니다. 뭐 전시차 혹은 뭐 이제 재고차 이런 거는 얘기 안 하면 고객님들은 모르시거든요. 그런 거를 이제 잘 얘기해주고 친절하게 좀 응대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영업사원이 아마도 좋은 딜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18년 동안 와, 한 업종에서 18년을 하는 것 자체가 이게 참 대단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앞으로의 그 김대우님의 그 목표나 꿈, 지향하는 게 있는지 그게 참 궁금하네요.
지금도 현재 지점에서는 top3 안에는 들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좀 계속해서 오랫동안 짧게가 아니라 한 일회성이 아니고 꾸준하게, 예, 꾸준하게 하는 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보면.
아, 네. 역시 주매꾸네요.
네.
네. 이 top3 안에 드는 비결이 있을까요?
뭐, 성실하고, 진솔되고, 예, 그리고 계속 앞으로 나오는 거에 발맞춰서 또한 공부도 해야 됩니다.
아, 성실하고, 솔직하고, 네.
기술들이 계속 새로운 기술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고객들한테 잘 어필하고 제안 드려야 되기 때문에 맞아요.
어, 네. 전문성.
안 그러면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와, 너무 오늘 멋진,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전국 1위, 전국 1위를 했던 김대우 딜러님이었습니다. 주매 꾸!